제가 요즘 들어 가장 가슴 깊이 새겨 듣는 성구가 있는데요. 도전 8편 28장입니다. 오직 언덕을 잘 가지라. 한 고조는 소하의 덕으로 천하를 얻었으나 너희들은 베풀 것이 없으니 오직 언덕을 잘 가지라. 덕 중에는 언덕이 제일이니라. 남의 말을 좋게 하면 그에게 덕이 되어 잘되고 그 남은 덕이 밀려서 점점 큰 복이 되어 내 몸에 이르고 남의 말을 나쁘게 하면 그에게 해가 되어 망치고 그 남은 해가 밀려서 점점 큰 재앙이 되어 내 몸에 이르느니라. 뱀도 인표를 얻어야 용이 되나니 남의 말을 좋게 하면 덕이 되느니라. 평생 선을 행하다가도 한마디 말로써 부서지나니 부디 말조심하라. 너희들의 말과 행동은 천지에 그려지고 울려 퍼지느니라. 식불언이라 하였으니 남의 먹는 일을 말하지 말며 침불언이라 하였으니 남의 누행을 말하지 말라. 이 성구는요, 부모님이라면 모두 생각하실 것 같아요. 저도 자녀를 키우는 엄마로서 부모는 자녀들에게 거울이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제 행동에 따라서 저희 자녀가 어떻게 성장할지 그게 많이 생각이 되어서 이 성구를 많이 좋아하게 됐고요. 예전에 외할머니께서 이런 말을 해주신 적이 있어요. 제가 시골에 사니까 뱀이 갑자기 이렇게 나타나요. 그러면 제가 어린 마음에 무서워서 도망가고 이러니까 할머니께서 그러시더라고요. 뱀을 보거든 무섭다고 소리 지르지 말고 너 나중에 용돼서 승천해라. 꼭 그런 말을 해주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잊고 있다가 도전을 보고 그 성구를 보고 그 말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아, 이 말에는 덕을 붙여서 써야 나에게도 좋고 모든 사람들에게도 좋고 부모로서는 더욱 지켜야 되는 일이고, 이 성구는요, 모든 부모님들의 공통적인 말씀이시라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어린 자녀가 숫자가 있다 보니까 처음에는 잘 챙기질 못했어요.
큰애가 유아, 초등학교 저학년 이럴 때는 고작 하는 게 도장 참여? 부모가 가르쳐야 되는데 제가 신경을 많이 못 썼어요. 그러다가 어포, 청포, 대포 이렇게 각 계층에 전문가 분들이 계시고 제가 못하니까 그분들에게 의지를 많이 했어요. 저보다는 많이 배우셨을 거라 생각을 했고 그게 효과를 봤던 게 저희 셋째였던가 아직 어리다 보니까 청수 모시는 거, 수행하는 거, 도전 읽는 거 이런 게 체계적으로 잡히질 않았어요. 그런데 언니 따라서 어포 교육을 보냈어요. 교육을 갔다 오더니 애가 열심히 태을주를 읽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머, 너 웬일로 이렇게 열심히 읽니? 그랬더니 아이가 하는 말이 엄마, 내가 살려면 열심히 읽어야 되겠어. 엄마도 나를 못 살려줄 것 같아. 내가 안 읽으면 나도 죽는데. 그래서 열심히 읽어야 돼. 그 말을 듣고 아, 역시 다르구나. 부모가 아무리 가르쳐도 한계가 있구나. 그거를 깨닫고 그 다음부터는 각 교육, 아이들 계층의 각 교육마다 적극 참여를 시켰어요. 그러면서 나름 조금씩이나마 성장하는 모습을 봤고요. 아이들한테 처음에는 부담을 많이 대더라고요. 엄마가 거기 가서 많이 공부를 해와라? 이런 부담을 갖길래 제가 그랬어요. 부담 갖지 말고 거기 가서 하나만 알아도 오늘은 성공한 거야. 오늘 하나 알아오고 다음에 가서 하나 알아오고 그게 누적이 되면 너한테는 많은 게 된 거야. 그래서인지 그 다음부터는 아이들도 대전 가는 걸 즐겨해요. 큰애 같은 경우는요, 발음이 이렇게 또박또박 안 될 시기 유아 때 남편이랑 저랑 애랑 이렇게 남편이 산책하기를 좋아해요. 그러면 이렇게 아이 손을 잡고 남편이 갑기토, 을경금 이러면 저희 큰애 가희가 발음도 또박지 않은 발음으로 앞기토, 을경금 이러고 같이 따라다니면서 그거를 외우고 다녔어요. 근데 그게 그때는 뭔 뜻인지 모르겠죠. 근데 큰애가 고등학교 때 본부에서 이제 교육을 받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그 아빠랑 산책을 하면서 외웠던 게 도움이 됐다고. 이제 아, 그게 뭔지 좀 알겠다고. 그래서 아, 이게 어렸을 때부터 시켜야 되는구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쉽게 놀이처럼 이게 뭔지는 모르더라도 나중에라도 아, 이게 이거였구나. 그거를 큰애 때 알게 되어서 그래서 그냥 저희 집은 책을 동화책보다 진리서적으로 책꽂이를 다 만들고 심심하면 빼서 보고 그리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놀게 된 것 같아요.